H43번입니다. <clears throat> 양의 실수 A와 두 실수 BC에 대해서 함수 fx가 주어져 있는데, 그런 지금 fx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에서 그 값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 기울기의 평균 변화율로 바꿀 수 있는 모양의 어떤 값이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ABC 곱의 최대값이 2의 세제곱분의 k인데 이때 60k를 구하시오 했습니다. 그럼 일단 처음에 주어진 식을 이용해 가지고 미분했을 때 식을 대충 만들어낼 수 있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일 때 0일 거기 때문에 두 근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을 가지는 2차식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보자. 2x제곱 x제곱 하면은 일단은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을. 그러면은 일단은 식이 fx f prime의 x가 일단 처음에 식의 fx는 e의 x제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e의 x제곱을 가지고 있다면은 <clears throat> e의 x제곱에 a가 있을 거고 x제곱 마이너스 3이라는 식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식이 지금 이제 미분한 식이 되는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을 근으로 가지는 거죠. 그 다음에 원래 식을 미분을 한번 해보면은 Ax제곱 플러스 bx 지수함수 부분을 미분을 한 거고, 그 다음에 ex에 2ax 플러스 b가 나오겠죠. 그럼 식을 정리하면 e의 x에 ax제곱 플러스에 2a 플러스 b의 x 플러스에 b 플러스 c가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clears throat> 이 식은 분명히 두 근을 플러스 마이너스 3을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을 근으로 가지기 때문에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하면 이 부분에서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하면은 두 근의 합인 마이너스의 a 플러스 b, 2a 새로 쓰겠습니다. 마이너스의 2a 플러스 b라는 값은 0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a 플러스 계속 잘못 쓰네. 그러면은 b가 마이너스 2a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b 플러스 c, a분의 b 플러스 c 되는 부분이 두 근의 곱이기 때문에 a분의 b 플러스 c는 두 근의 곱인 마이너스 3이 되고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3a. 그래서 위에 b가 마이너스 2a이기 때문에 대입을 하면은 넘어가서 2a가 되니까 c는 마이너스 a가 됩니다.
그래서 ABC 곱을 구할 때 이 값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두 번째 조건, 나 조건에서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은 나 조건에 지금 나와 있는 게 0에 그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x2이고 이때 지금 f의 x2 마이너스 f의 x1 플러스 x2 마이너스 x1 이게 지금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요걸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평균 변화율로 기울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F의 x2 마이너스 f의 x1 그러면은 x1 마이너스 x2. 그럼 이 부분을 양변에 나눠주면 <clears throat> 봅시다. 큰 거에서 작은 거, 작은 거에서 큰 거를 뺐기 때문에 이거는 음수가 되겠죠. 그럼 양변 나누게 되면은 이게 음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x1 마이너스 x2가 되고 f의 x2 마이너스 f의 x1 이렇게 될 거고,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겠죠. 그 다음에 x1 순서대로 이제 맞춰주기 위해서 f의 x1 마이너스 f의 x2로 만들어주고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기울기 값이기 때문에 결국은 f'x하고 같습니다. f'x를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은 요 값이죠, 요 값. 이걸 가져와 가지고 식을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e의 x제곱에 a의 x제곱 마이너스 3 이게 마이너스 1. 그래서 e의 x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a분의 1. A가 지금 양의 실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양의 실수니까 양변 나눠도 부등 방향 안 바뀝니다. 그래서 식이 이렇게 하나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 a 값이 지금 <clears throat> e의 x제곱 마이너스 3이라는 이 식은 이걸 최소값으로 가집니다. 그럼 이 최소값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이걸 미분해서 0이 되는 지점을 찾아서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e의 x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3 식을 이제 뭐 hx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요거를 미분을 한번 해봅시다. 미분하면 e의 x의 x제곱 마이너스 3에 플러스 e의 x의 2x 해야 되지. X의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래서 e의 x제곱에 x 플러스 3에 x 마이너스 1이 되고 0이 되는 값이 1하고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원래 함수 보자. 원래 지금 이게 두 근을 가지는 2차 형태의 식이라고 생각한다면은 그렇게 꼭 생긴 건 아닌데 일단 확인만 그냥 한다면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겠죠. 마이너스 3이고 1이고 이차항의 계수가 양수거든요. X가 뭐 어떤 값이 들어오더라도 양수가 나오기 때문에 양수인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 형태로 접근해 봅시다. 이렇게 되겠죠. 원래 hx는 그럼 어떻게 생겼겠냐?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생기겠네요. 그런데 지금 마이너스 3을 만약에 대입했다 하면은 요거는 이것도 양수고 어차피 요 마이너스 3 대입하면은 9 해서 양수 되겠네요. 그지? 양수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값을 어떤 값을 대입해도 마이너스 3보다 작아지면 점점 값이 커집니다. 그러면 요 값에서 어차피 계속 커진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1일 때 우리가 계산을 하면은 이 함수 값을 1 대입하면은 얼마 되는 거죠? 1 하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에 음수 되겠네요. 음수고, 그 다음에 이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양수로 되는 거죠. 그럼 계속 올라가겠죠. 그죠? 그럼 여기가 1일 때 최소값을 가지게 되겠네요. 그죠? 마이너스 3일 때, 1일 때. 그죠? 마이너스 3일 때, 1일 때. 그러면 해봅시다. 1일 때 맞겠네요. 그럼 최소값이 1일 때니까, 그러면 1 대입하면은 이 식에다가 1을 한번 대입해서 2에 지금 1 마이너스 3, 요게 마이너스 a분의 1 최소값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1이 요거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2, 2가 마이너스 a분의 1. 그럼 역수로 하면은 2, 2, 2, 2 하면은 봅시다. 여기 부동 방향 반대로 바뀌면은 a분의 1이 되고 2, 2분의 1이 그럼 역수로 되면 이렇게 다시 됩니다. A 이렇게 되겠죠. 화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지금 1을 대입해서 나온 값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2가 마이너스 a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가 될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처리해주면 부동 방향 반대로 바뀌었고, 역수로 다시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a라는 값은 2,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최대값이 되는 거죠. a의 최대값. 그럼 결국은 지금 우리가 구해라는 게 ABC의 최대값을 구하시오인데, 아까 우리가 구해놓은 게 a는 그냥 어차피 a고 b는 지금 마이너스 2a였고 c는 마이너스 a였습니다. 그럼 다 곱하면은 ABC는 결국 얼마 됩니까? 2a 세제곱이 되는 거죠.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마무리를 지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2a 세제곱을 우리가 구해보면은 2a 세제곱이라는 거는 a가 2분의 1일 때가 최대값이기 때문에 2 곱하기에 8e 세제곱분의 1, 그래서 4e 세제곱분의 1, 이게 이제 우리 ABC 곱의 최대값입니다. 근데 이 최대값이 문제에서 주어질 때 e 세제곱분의 k라고 했거든요. 그럼 k는 이 두 개 비교해서 k는 결국은 4분의 1이 되고, 마지막으로 구하라는 60k는 15가 됩니다.